안녕하세요, 상어예요. 이번에는 예진님의 구성 영상인데 이분은 이제 인스포카랑 인스포카를 반반 위주로 원하신다 하셔서 최대한 그렇게 맞춰드렸고, 예진님이 구매하신 대량양도 택 보관박이에요. 그래서 택배비를 뺀 가격에 가격에서 네 배를 적용시켜드렸고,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 달려라 마켓 홍보지랑 그 다음에 쿠폰 다섯 장 들어가 있어요. 홍보지를 따로 빼가지고 보여드리면 제가 달려라 마켓에 가게 돼가지고 제가 정말 오랜만에 가는 마켓인데 이런 식으로 홍보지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홍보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다 넣어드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먼저 보기가 있었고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이건데 이건 wrapping지예요. 그 대량양도 판매했을 때 wrapping지 도안이랑 좀 다른데 그거가 그 도안 오류가 나가지고 이거를 바꿨거든요. 그래서 양해를 구했고 이런 붕어빵 도안의 wrapping지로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정말 귀엽죠? 이거로 바뀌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백 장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포카인데 이거 서머 포카랑 택배 포카 해가지고 이백오십 장씩 해서 총 오백 장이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, 요거는 핫케이크인데 초코시럽 핫케이크랑 그냥 일반 꿀 시럽 핫, 핫케이크 해가지고 이백오십 장씩 해서 총 오백 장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인스 들어가는데요. 요거, 요거 블루베리 자꾸 인스 백 장 들어가고 오십 장씩 포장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엠디 소녀 인스 백 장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파인애플 팝핑보바 도무송 백 장, 아이고, 아기 도무송 백 장, 요거 신데렐라 매미 도무송 백 장이랑 요런 핑크 목마 도무송 백 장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요거 살구 스티커팩이 여섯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제가 따로 포장 못 해드려가지고 이렇게 오피피를 따로 챙겨드렸는데 어, 여분으로 몇 장을 더 챙겨드렸습니다. 이렇게 어, 스티커팩이랑 이거는 제가 드린다고 했던 사은품이에요. 그래서 이거 사은품 해서 넣어드렸습니다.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 예진님 구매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